봄이 오면 산에들에 진달래 피네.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 여러분, 봄이 왔어요. <laughs> 그리고 저 람디도 돌아왔습니다. 짧은 방학을 끝내고 따뜻한 봄과 함께 다시 돌아온 김보람의 남해에서 시골육아. 그 어느 때보다 힘차게, 즐겁게, 신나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야, 소리 질러! <laughs> 첫 곡 듣고 오실게요. 서인국이 부릅니다. 봄 타나봐.
카페 때문인 걸까? 너의 페인이 돼버린 걸까? 너와 마주 앉아 얘기를 할 때면 나의 계절이 변해. 얼어붙은 가슴에 봄이 오듯 어느 순간부터 심장이 뛰어. 도대체 난 왜 이런 건지, 같이 마신 커피 때문인 건지, 그건 아마도 카페 때문인 걸까? 난 너의 페인이 돼버린 걸까? 자꾸만 가슴이 두근대고 입술이 바짝 또 말라오는 게 너 때문인 건지, 아니면 커피 때문인 건지. 너를 만나고 한참이 지나도 나는 진정이 안 돼. 겨우 침대맡에 잠을 청해도 내 귓가엔 온통 내 심장 소리. 도대체 난 왜 이런 건지, 누가 나 좀 말려줄 순 없는지. 그건 아마도 카페 때문인 걸까? 난 너의 페인이 돼버린 걸까? 자꾸만 가슴이 두근대고 입술이 바짝 또 말라오는 게 너 때문인 건지, 아니면
야, 너 오늘 진짜 이상하다.
넌 그저 내게 웃긴 얘기만 시간 때울 그런 친구로서만 나를 기대하는지 더는 안 바라는지 그런 너를 보며 왜 난 슬프지.
내가 언제? 너 오늘 왜 이렇게 진지해?
그건 아마도 마음이 왜 이런 건지 내가 지금 봄을 타는지 자꾸만 네 손을 잡고 싶고 네 옆에 바짝 또 안고 싶은 건 나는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 왜 너만 그걸 모르는 건지. 실은 내가 너를 좋아해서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달 만에 돌아온 남해에프엠의 귀염둥이 마스코트 람디입니다. <laughs> 청취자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저 보고 싶으셨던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어, 너무 많으셔서 다 셀 수가 없네요. <laughs> 어, 저는 라디오를 잠시 쉬는 동안에 정말 많은 일들을 했는데요. 저의 친정인 부산에서 오랜만에 긴 시간을 좀 보내다 왔어요. 유치원 방학을 맞이한 우리 시골 어린이 하준이 도시 이곳저곳 데리고 가서 문화생활 실컷 시켜주면서 열심히 놀아주고요. 쌓아뒀던 책도 좀 읽었고요. 오랜만에 보고 싶은 고향 친구들도 만나고 오고 아이도 저도 제법 방학다운 방학을 보내다 왔습니다. 이런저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한 달이라는 시간이 금세 지나갔네요. 아무쪼록 그동안 람디 기다려주시고 또 다시 돌아와서 반가워해 주시는 모든 청취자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어, 오늘은 먼저 말씀드릴 게 몇 가지 있는데요. 제가 시즌 투로 새롭게 돌아오면서 저희 김보람의 남해에서 시골육아 코너가 조금씩 변화가 생겼어요. 우선 첫 번째로 방송 시간이 한 시간에서 삼십 분으로 확 줄어들었어요. 아무래도 저희 방송 특성상 주 청취자분들이 아이 엄마 아빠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사실 우리가 육아하고 살림하느라 매일 일 분 일 초가 좀 바쁘고 귀한데 한 시간이나 시간을 내어서 제 방송 전체를 들어주시기가 어, 쉽지 않으실 거라는 생각을 그동안에 좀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편하게 들어주십사 하고 제가 저희 라디오국에 요청을 드려서 방송 시간을 절반으로 단축시켰고요. 저도 덕분에 방송 원고 분량에 대한 부담이 살짝 줄어들어서 한결 마음이 편안합니다. <laughs> 어, 두 번째로는 어, 남해에서 아이와 갈만한 장소를 제가 추천을 직접 해드리는 코너를 새롭게 만들었어요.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에 남해군 방문의 해 공식 서포, 서포터즈단으로 저희 하준이와 함께 활동하면서 어, 매주 금요일마다 남해군청 홈페이지에 하준이와 떠나는 남해 투어라는 기사를 연재했었어요. 아마 남해 분들은 많이들 보셨겠지만 다른 지역 분들은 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제가 방송을 통해서 한 주에 한 곳, 음, 아이와 남해 여행 오셨을 때 갈만한 장소를 추천해 드릴게요. 음, 늘 그렇듯이 백 퍼센트 내돈내산으로 제가 직접 아이와 가본 곳으로 추천드리고요. 음, 어, 이왕이면 이용료 부담 없이 무료 입장이 가능한 남해군 자체에서 운영하는 기관부터 우선적으로 먼저 소개를 좀 드릴게요. 어, 남해 현지인의 입장에서 여기는, 음, 포토 스팟이 많더라. 여기는 식당이 좀 괜찮은 게 많다. 여기는 또 오래 머물기에는 다소 좀 아쉽더라 하는 것도 솔직하게 아이 엄마로서 함께 느낀 점을 같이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음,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음, 저희 방송에, 어, 그 게스트와 함께 했던 방송이 세 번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될 수 있는 한 조금 더 청취자 참여형 방송을 만들어 나가려고 해요. 사실, 어, 제 마음 같아서는 매주 우리 육아맘, 육아파파들이 출연하셔서 다양한 육아 얘기 함께 들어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방송 출연에 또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게스트로 참여하시지는 않더라도 전화 연결이라든지 아니면 청취자 사연을 직접 음성으로 보내주시는 그런 형태라든지 해서 일방적으로 저 혼자, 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것보다는 전국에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참여하고 만들어가는 소통형 방송으로 꾸려가보고 싶어요.
육아 에피소드, 그리고 내 아이에게 혹은 육아 동지에게 보내는 편지, 그리고 육아하면서 음, 들었던 나만의 힐링송, 음, 그런 것 등을 어, 청취자 여러분이 직접 소개해 주시는 거죠. 어, 참여는요, 당연히 남해 국민들 말고도 우리 전국의 수많은 육아하시는 부모님들 언제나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저희 방송국이나 혹은 저희 에스엔에스로 수시로 사연 편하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프로그램 소개 전부 드렸고요. 이쯤에서 한 곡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싸이의 기댈 곳이라는 노래인데요. 노래 사연 소개 잠시만 해드릴게요. 어, 제가 지난번에 부산에 갔었을 때 공오일 에프엠이라는 부산 라디오 방송에 출연을 했었어요. 공오일이 부산 지역번호거든요. 거기서 인생 레코드 부산이라는 코너에 제가 게스트로 출연해서 저의 인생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우리 남해 에프엠 소개도 살짝 하고 오고 그랬어요. 그때 민준이라는 디제이 분이 마지막에 게스트에게 덕담을 해주는 코너가 있는데 그때 저한테 육아 파이팅 하세요 하고 노래를 하나 불러주셨거든요. 근데 가사가 어, 괜찮은 척 하지만 사는 게 마음 같진 않네요. 저마다의 웃음 뒤엔 아픔이 있어. 하지만 아프다고 소리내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요, 나 기댈 곳이 필요해요. 이런 가사예요. 그 노래를 들으면서 아, 맞아. 나도 누군가의 강한 엄마이기 이전에 이렇게 응원이 필요한, 그리고 기댈 곳이 필요한 한 사람인데 라는 생각이 간절하게 들더라고요. 어, 우리 모두 어느 순간 부모가 되어서 나의 당연한 희생과 노력으로 아이들을 열심히 키워내고 있지만 우리도 사람인지라 한 번씩은 힘들고 울고 싶고 기댈 곳이 필요한 여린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노래를 우리 김보람의 남해에서 시골 육아 청취해 주시는 음, 육아맘, 육아파파들과 꼭 함께 듣고 싶어서 선곡해 봤습니다. 싸이의 기댈 곳 듣고 오실게요.
당신의 오늘 하루가 힘들진 않았나요? 나의 하루는 그저 그랬어요. 예. 괜찮은 척하기가 혹시 힘들었나요? 난 그저 그냥 버틸만 했어요. 예. 솔직히 내 생각보다 세상은 독해요. 솔직히 난 생각보다 강하지 못해요. 하지만 힘들다고 어리광 부릴 수는 없어요. 버틸 거야, 견딜 거야, 괜찮을 거야. 하지만 버틴다고 계속 버텨지지는 않네요. 그래요, 나 기댈 곳이 필요해요. 그대여 나의 기댈 곳이 돼줘요. 당신의 고된 하루를 누가 달래주나요? 다 도겨달라고 해도 소용없어요. 예. 솔직히 난 세상보다 한참 부족해요. 솔직히 난 세상만큼 차갑지 못해요. 하지만 힘들다고 어리광 부릴 수는 없어요. 버틸 거야, 견딜 거야, 괜찮을 거야. 하지만 버틴다고 계속 버텨지지는 않네요. 그래요, 나 기댈 곳이 필요해요. 그대여 나의 기댈 곳이 돼줘요. 항상 나 세상이 날 알아주길 바래. 싫은 나 세상이 날 안아주길 바래. 괜찮은 척하지만 사는 게 맘 같지는 않네요. 저마다의 웃음 뒤에 아픔이 있어. 하지만 아프다고 소리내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요, 나 기댈 곳이 필요해요. 그대여 나의 기댈 곳이 돼줘요.
네, 많은 분들에게 잠시나마 따뜻한 위로가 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새 코너, 어, 청취자분들의 육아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육아 나도 한마디 코너 한번 힘차게 시작해 볼게요. 제가 사전에 저의 에스엔에스로 사연을 미리 모집했었어요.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두 분의 육아맘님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목소리로 직접 사연을 보내주셨거든요. 어, 첫 번째로 부산에 사시는 박은지 님이 윤성이, 윤우 두 아들에게 전하는 편지 함께 들어보실게요.
안녕하세요. 부산에 살고 있는 윤성이 윤우 엄마입니다. 저희 둘째가 이번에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낯선 환경 속에서도 잘 적응해 나가는 모습이 엄마로서 뿌듯하기도 하고 뭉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자랑을 하자면 저희 첫째가 이번에 반장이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뽑아준 투표로 반장이 되어서 더 뜻깊은 것 같습니다. 우리 두 아이 모두 즐겁게 학교 생활하길 바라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람디가 응원해주세요.
네, 올해 학교에 입학한 둘째 윤우와 반장으로 당선된 첫째 윤성이에게 엄마의 힘찬 응원을 담아 감동적인 편지를 보내주셨네요. 어, 첫째가 친구들의 투표로 반장이 되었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가 뭐 공부를 잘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사교성이 좋고 성격이 쾌활해서 친구들과 잘 지내는 모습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 엄마거든요. 친구들의 많은 지지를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첫째 윤성이가 얼마나 긍정적이고 밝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음, 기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초등학생이 된 둘째가 학교라는 낯선 공간에서 잘 적응해 나가고 있어서 뭉클하다고 하셨는데 저도 작년에 저희 하준이를 처음 유치원 보내던 날에 굉장히 음, 좀 울컥하고 뭉클했어서 그날을 떠올리면서 많은 공감이 되었습니다. 윤성이, 윤우 힘내라, 파이팅! 람디가 응원 드릴게요. 사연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음, 두 번째는요. 우리 남해군에 사시는 김재희 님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와, 무려 네 아이를 키우고 계신다고 해요. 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예쁘고 사랑스러운 우리 네 명의 아이들에게 전하는 엄마의 진심 어린 편지 한번 들어보실게요.
네 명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내 아이들에게. 항상 밝고 아직 철들지 않는 너희들의 모습이 보기 좋아. 요즘 새학기라 힘들지? 하지만 그것도 잠시 금방 지나갈 거라고 생각해. 생각해보면 너희들의 마음을 일일이 다 알아주지 못해서 너무너무 미안해. 엄마도 사람이라 또 엄마가 처음이라 십삼 년이 흘렀지만 아직도 서툰 부분이 많아서 늘 노력하는 중이야. 노력하는 마음은 조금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늘 집에서 너희들만 보다가 엄마도 일을 하게 되면서 집에만 있을 때보다 밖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응원해주고 힘내라고 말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앞으로도 더 조-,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가면서 즐겁게 지내자. 얘들아, 정말 정말 고맙고 사랑해.
네, 엄마도 사람이라 또 엄마가 처음이라 십삼 년이나 흘렀지만 아직도 서툰 부분이 많아서 노력하고 있으니 좀 이해해줘 얘들아 라고 하시는 부분에서 마음이 짠해지면서 굉장히 울컥하는데요. 어, 맞아요. 우리들 모두가 엄마가 처음이고 아빠가 처음이라 매일 서툴고 매일 부족한 느낌으로 살아가죠. 어, 나는 매 순간 아이에게 참 좋은 엄마이고 싶은데 그게 안 될 때가 더 많잖아요, 사실.
다른 모든 일에는 연습이 있고 힘들면 잠시 멈춰가기도 하고 그럴 수 있지만 육아는 아이를 낳은 순간부터는 뒤로 가기 버튼 같은 건 없어요. 매 순간이 생방송이죠. 실수의 연속이고 오류투성이고 내가 잘하고 있는지 돌아볼 새도 없이 육아는 그냥 현재 진행형이에요. 어, 한 번씩 진짜 너무 힘들어서 내가 뭐 하고 있는 건가 싶을 때도 있고 미혼이나 딩크족으로 살면서 인생을 즐기는 사람들을 보면 여유 없는 내 삶이 닭가슴살 마냥 <laughs> 참 퍽퍽해 보이기도 하고 우리 모두 그럴 거예요. 그래도 요 쬐그만 녀석들은 우리의 삶에 생각지도 못한 행복과 기쁨을 안겨다 줍니다. 그건 내가 여지껏 세상에서 만난 그 어떤 종류의 행복에도 비할 수가 없잖아요. 상상보다 훨씬 힘든 육아였지만 그보다 훨씬 더 큰 행복이 제 삶에 찾아와서 저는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빛나는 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늘 하거든요. 우리 제이님은 무려 십삼 년이나 육아를 해 오셨으니까 저보다 딱 두 배의 세월 동안 네 명이나 되는 아이들을 낳고 길러 오셨네요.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네 명이나 낳으셨을까요? 존경스럽고 또 존경스럽습니다. 아이들이 아직 어리고 다양한 연령대라서 아마도 매일이 전쟁터 같으실 것 같은데요. 정말 힘내시라고 멋지시다고 응원 팍팍 드리고 싶고요. 따뜻한 사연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곡 듣고 와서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 이어나갈게요. 케이윌이 부릅니다. Love Blossom.
입안에서 바람 맛이 달콤한 아침, 새하얀 이불 위로 닿는 햇살이 좋아. 설레는 전화벨 소리 그대인가요? 설탕 한 스푼 담긴 소리 hello hello. 이 거리 위에 나의 가슴 속에 왜 이리 나 들뜨나 몰라. Oh. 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 사랑한다 말하면 난 정말 녹아요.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 그대가 아른아른거려서. 향기로운 봄바람이 나풀거리고 두 볼에 앉은 햇살마저 완벽한걸요. 새하얗게 춤을 추는 꽃잎을 보며 그대와 둘이 걷다 보면 아하, 이 거리 위에 우리들 사이에 설레임이 피어올라요. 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 사랑한다 말하면 난 정말 녹아요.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 그대가 아른아른거려서. Oh, oh, oh. 꿈에서 봤던 거리가 여기인가요? 그대와 나란히 걷는 모든 곳이 아름다워. 난 있잖아요. 그대를 볼 때마다 놀라 더 아름다울 수 없는 그대여.
네, 신나게 얘기하다 보니 어느덧 마지막 인사를 드릴 시간이 왔네요. 얼마 전에 저희 아이와 나눴던 얘기를 잠깐 들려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어, 저희 일곱 살 아들하고 저는 평소에 대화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요즘 아이가 부쩍 생각 주머니가 커졌는지 급 깊은 대화를 좀 할 일이 많은데 제가 이런저런 저의 앞으로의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한창 많이 할 때였어요. 사실 이 라디오 방송도 음, 계속 해야 하나 마나 하고 좀 고민을 할 때였는데 어, 아이가 옆에서 딱 그러더라고요. 엄마, 근데 나는 엄마 라디오는 그만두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 하고 물었더니 내가 일곱 살 살면서 그동안 지켜본 엄마의 모든 모습 중에서 라디오 디제이 할 때가 가장 행복해 보이더라 라고 말해 주더라고요. 그때 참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이제 우리 아이에게 엄마 아빠의 행복도 눈에 보이는 시기가 되었구나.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디제이 하면서 많이 웃고 다녔나 보다. 음. 저는요, 아이에게 내가 무언가를 많이 해줘서 행복하게 만드는 엄마라기보다는 같이 인생을 걸어가며 함께 동반자로서 행복하고 싶은 엄마거든요.
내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고 내가 긍정적이고 많이 웃어야 아이도 한 번 더 나를 따라 같이 웃는다는 중요한 사실을 아이를 통해서 매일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매 순간 조금 더 행복한 사람이 되자고요. 여러분이 있어서 저는 오늘도 든든하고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보람의 남해에서 시골육아, 저는 람디였고요. 청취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향긋한 봄바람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어, 끝곡은 저스틴 비버의 Know No Better 들으실게요.
When I look at you, yeah, I see forever. Yeah, I made mistakes, baby, I ain't know no better. And when we fell in love, you made me feel special. I want you right here in my arms forever. Oh, I can see us vibing for the rest of our days. Uh-huh. Jumping over hurdles that try to get in our way. We do. And they can say what they wanna say. Baby, we can go all the way. Just take my hand and follow me, yeah. I want you and only you, yes I do. I wanna kick it like kung fu, wanna see what the drums do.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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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And you know I can tell no lies, and that's on God. Cause you're the one that I run to. Mic check, one, two, one, two. No one competes, you're all I need. Big flash, say cheese, vacay petty. You're my baby boo like a ghost. When the tide rise, we gon' flow. Yeah, they try to stop us like no, like no, oh no. When I look at you, yeah, I see forever. Yeah, I made mistakes, baby, I ain't know no better. And when we fell in love, you made me feel special. I want you right here in my arms forever. Oh.
Right here, right here, right here. Let's go. I want her right here in my arms. She really like me cause my charm. She like I didn't know you sing like that. I don't. I'm just giving her flavor. Let's order a charter.